이 부동산 매매 계약을 체결하면 법적으로 가장 중요한 사항이 매도인에게는 매매대금 지급 청구권이 생기고 매수인에게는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이 생깁니다. 그리고 실무에서는 매수인은 매매대금 잔금을 완불하면 그와 동시에 소유권 이전 등기를 경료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매수인이 매매대금을 완불하였음에도 이 절친한 사이라든지 믿는 사이라든지 등등 여러 가지 이유로 이전 등기를 차일피일 미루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그 기간이 10년이 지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모든 채권은 특별한 예외 사유가 없는 한 최장 10년이 경과하면 소멸시효가 완성하여 소멸합니다. 매매대금을 완불하면 매수인에게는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이 생긴다고 했는데 그 이전 등기 청구권은 법률상 채권에 해당하고 10년간 행사하지 아니하면 마찬가지로 소멸시효가 완성하여 소멸합니다. 다만 이때의 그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은 매수인이 점유하고 있으면 소멸시효가 진행되지 않는다는 것이 대법원의 기본 입장입니다. 제가 실제로 다루었던 사건은 매도인이 그 부동산을 계속 점유하고 있다가 갑자기 사망했고 그 상속인들이 매수인을 의심하면서 좋지 않은 감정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 상속인들은 매매대금을 완불했는데 이전 등기를 10년 이상 미루어 왔다는 것이 말이 되느냐고 주장하면서 이 소멸시효 주장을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매수인 측에서 그 부동산을 점유하고 있지 않고 반대로 매도인 측이 점유하고 있는 상태에서 매도인 측이 소멸시효 주장을 하는 한 비록 매매계약 체결 사실이 진실로 인정이 되더라도 그 소멸시효 주장을 배척할 방법이 없어서 결국 매수인은 그 부동산을 잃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매매대금이라도 반환을 받아야 하는데 그 매매대금 반환 채권도 역시 10년의 소멸시효가 완성이 되어 소멸했기 때문에 매수인은 모든 것을 잃고 말았습니다.